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라즈베리파이, 예, 지금 영상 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웹서버를 가동하는 것까지 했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웹서버 이후에 이제 피에이치피를 세팅을 해야 되겠죠. 요 과정도 기존에 아마 그 제 도커 영상을 봤다면 도커 영상에 했던 과정하고 똑같은 형태니까 그대로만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즈베리파이 일단 shell 모드로 접근을 하도록 할게요. pi 해가지고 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제 계정을 하나 만들었는데 계정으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root로 접근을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도커에서 했던 명령어들을 혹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네요. PHP 세팅하기 위해서 apt get install 똑같, 똑같죠. 다시 y를 먼저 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php 칠 점 이 에프피엠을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칠 점 이 에프피엠 뿐만 아니고 피에이치피에 관련된 어, 확장 라이브러리 몇 가지가 있었죠. 그죠? 그 확장 라이브러리를 같이 설치해야만이 우리가 템플릿형 홈페이지, 제로보드 엑스이든 워드프레스든 그 다음에 그노보드든 이걸 세팅할 수 있다고 그랬죠. 거기에 관련된 게 뭐 뭐 있습니까? PHP 칠 점 이 curl, 그죠? 네, 그 다음에 PHP 칠 점 이 뭐가 있습니까? mbstring, PHP 칠 점 이 다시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GD, GD 라이브러리는 필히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PHP 칠 점 이 다시 mysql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라이브러리, 확장 라이브러리까지 같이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라즈베리파이 어, 접근을 해가지고 요거를 어, 한글 버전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한글 버전 바꾸는 부분도 나중에 어, 기회가 된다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어, PHP 관련 여러가지 라이브러리를, 어, 라이브러리를 다 설치를 하고 있는 중이죠. 일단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영문 버전으로 둘 걸 그랬을까요? 한글 버전이니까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네요. 일단은 뭐, 어, 세팅을 했기 때문에요. 그대로 한번 예, 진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속도는요, 이렇게 쭉 보니까 늦진 않아요. 그죠? 예. 현재 있어 가지고 뭐 이 정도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도커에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그런 어떤 형태까지는 지금 쭉 이렇게 속도가 비슷비슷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늦는 느낌은 있지만요. 어, 아무튼 어, 열심히 지금 어, 프로그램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 apt 명령어나 이런 어떤 부분들이 좀 생소하게 느껴질 줄 모르겠지만 명령어 몇 가지 제가 안 쳤죠. 제일 처음에 어, shell로 접근하자마자 apt 그다음 update와 apt upgrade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명령은 apt get install, 그렇죠? get install 해가지고 지금 nginx하고 vim 프로그램을 설치했죠. vim은 편집기였고 nginx는 웹서버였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아, apt get install 해가지고 이제 php 라이브러리, 그렇죠? php 모듈과 php 라이브러리를 확장 라이브러리를 다 한꺼번에 설치하는 명령어로, 그렇죠? get install 다음에 php 칠 점 이 다시 fpm, 그 다음에 칠 점 이 다시 curl, 칠 점 이 다시 gd, 칠 점 이 다시 mbstring, 칠 점 이 다시 예, 마이스큐엘까지 다 설치를 했습니다. 자, 이 다음 작업이 어떤 겁니까? 이제 어, 현재 있어가지고 소켓 파일을 생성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먼저 어, 환경 설정하는 부분이 있겠죠. 이제 설치가 되면 어디에 됩니까? etc 폴더 안에가 예, php 관련해 가지고 어, 칠 점 이라는 폴더, 아, 피에이치피라는 폴더가 있어요. 피에이치피라는 폴더가 만들어집니다. 여기 보면 피에이치피라고 만들어져 있죠. 자, ls 에이엘 해서 보게 되면 드라이브로 해가지고 디렉토리가 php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십니다. 여기 보면은요, 어, php 해가지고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있죠. 그죠? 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요, 어, 화면이 좀 적나? 조금 더 키워볼까요? 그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씨디 피에이치피로 들어가게 되면 칠 점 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점 이라는 폴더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에프피엠 폴더와 씨엘아이 폴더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 폴더 안에 php 환경 설정 파일인 php ini 파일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vi 편집기로 php 점 ini 이렇게 열면 vi 편집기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서 문자열 몇 가지를 변경해 준다고 그랬죠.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슬래시하고 short, short를 치게 되면 short open 태그를 찾아주는 그 부분입니다. 슬래시하고 short를 치게 되면 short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문자열은 다 찾아주는 거죠. 그 다음 n을 치게 되면 다음 next short가 들어가 있는 거. 다음 이렇게 찾아주는 거죠. 여기 보면 short open 태그 돼 있죠. 이 부분을 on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요거는 뭡니까? 우리가 php information 할 때, 어, 우리가 php 구문을 만들 때 어, 가로 열고 물음표, 그죠? 그 다음에 어, 원래는 가로 열고 물음표하고 php 이렇게 쳐주는 부분을 없애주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어, 그냥 어, short open tag on을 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한번 writing을 해주겠습니다. Writing 해주고요. 또 slash 어떤 게 있습니까? 씨지아이 점 fix, 그죠? fix 요 부분을 수정해 준다 그랬죠. N으로 내려가게 되면 여 밑에가 씨지아이 fix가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예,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주석 처리해 가지고 주석 제거해 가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영으로 바꿔준다고 그랬죠. 예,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빠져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프피엠 폴더뿐만 아니라 예, 씨엘아이 폴더까지, 그죠? 씨엘아이 폴더까지 같이 해준다고 그랬죠. 이 안에 들어가면 또 피에이치피 아이엔아이가 있다고 그랬죠. 피에이치피 아이엔아이 여기 들어가고 short slash하고 short open tag 찾아가지고요. 여기를 on으로 바꿔준다고 그랬죠. On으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또 뭐 찾습니까? 씨지아이 점 fix 찾는다고 그랬죠. Enter N 이렇게 하면 다음 문자를 찾아주는 거고, 여기 주석되어 있는 거 세미콜론 해지하시고 여기를 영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하게 되면 PHP 환경 설정 부분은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nginx, 그죠? nginx에서요, 홈 디렉토리하고 어떤 게 있습니까? Virtual hosting 부분이 있죠. 그죠? 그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d, cd etc, 이티씨에서 nginx, nginx, nginx 폴더에 들어가고 cd, 그죠? site available이죠. 이 안에 들어가면 데폴트 파일이 있다고 그랬죠. vi 편집기로 데폴트 파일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 데폴트 파일 하나 복사를 해놨죠, 제가. 예, 씨피로 해갖고 원본이 있으니까요. 자, 여기 지금 주석되어 있는 거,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 부분은 제가 다 범위 지정해서 V로 범위 지정해서 D로 delete 해가지고 다 지웠습니다. 그 다음에 디디 누르면 라인을 통째로 지울 수 있습니다. 자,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 지워버리고 필요 있는 부분만 남겨놓도록 할게요. 여기 싹 지우는 거죠. 그죠? 여기도 필요 없으니까 디디 지워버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 디디, 디디 해서 요 부분만 남겨놓고요. 그 다음에 PHP 스크립트 부분이 있죠. 요 부분 중요한 부분이죠. 자, 여기 오픈 해주고요. 주석 해지해주고요. 여기 주석 해지해주고요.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디디 지우고 지우고요. 자, 소켓 파일 부분, 요 부분 어, 주석 해지해주고요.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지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로 열고 닫고 해서 문법을 맞춰주는 거고요. 자, 에프피엠 칠 점 삼 에프피엠이 소켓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는데 우리는 칠 점 일을 깔았으니까 여기를 칠 점 이로 바꿔주는 거죠. 바꿔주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있죠. 예, 접근 허용 부분 여기도 주석을 해지해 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기본 데폴트가 일단 데폴트 서버가 어, 현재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루트 디렉토리는 var www html 기본 디렉토리죠. 이거를 제가 이제 홈 디렉토리로 바꾸도록 할게요.
자, 홈 디렉토리에서 모든 작업을 할 겁니다. 제 어, Docker 영상을 보셨다면 이게 금방 이해가 될 거고요. 안 보신 분들이라 한다면 조금씩 따라오기가 벅찰 테니까 어, Docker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상세한 설명을 한번 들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V로 해가지고요. 어, V로 해가지고 delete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virtual hosting 부분입니다. 그래서 virtual hosting 부분을 열어주는 겁니다. 여기에 virtual hosting, 그죠? Virtual hosting 부분 열어줄 거고요. 자, location 부분 열어줄 거고요. 열어줄 거고요. 열어줄 거고요. 이렇게 줄 겁니다. 아직 도메인 세팅은 안 됐지만 도메인 세팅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도메인을 여기다가 세팅을 하도록 할 겁니다. Virtual hosting 부분에다 도메인을 세팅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server name에다가 어떤 걸 줄 거냐면 저는요, 이제 도메인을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word 점 base 이십일 이십일 점 com 지워버리고요. 그러면 이제 word 점 base 이십일 점 com으로 해서 워드프레스를 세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디렉토리를 제가 이렇게 정할 겁니다. 홈 디렉토리에, 그죠? 홈 디렉토리에, 그죠? 저 base 이십일이라는 계정 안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계정 일전 영상에서 계정 생성한 거 한번 기억나시죠? 홈 base 이십일 그 계정 안에다가 어, word 프레스로 해가지고 일단 여기다가 어, 워드프레스를 탑재를 할 겁니다. 그래서 홈에 base 이십일이라는 계정 안에 있는 워드프레스라는 그 폴더에서 index 파일을 열어와라 이렇게 할 거고요. 자, index 파일은요, 예, 여기에 있는 인덱스하고 동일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여기에 일단 우리가 피에이치피를 세팅했기 때문에 index 피에이치피를 하나 더 만들어 주면 됩니다. 만들어주고 요놈을 와이와이 해서 복사합니다. 와이와이 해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P 해서 붙이면, 그죠? 아래 하나가 만들어지고 요거는 디디로 위에 걸 지워버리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줍니까? Virtual hosting 부분에도 똑같이 PHP 아, fast CGI 구문, 그죠? V로 범위 지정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Y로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똑같이 이 밑에다가 줘주는 거죠. 그래야 피에이치피가 작동을 하게 되는 거. 그죠? 여기에 P 주게 되면 똑같이 붙어졌죠. 한 칸을 띄울까요? 그러면 띄울 거면, 그죠? A로 해가지고 편집 모드에서 엔터 쳐주면 한 칸이 띄어지죠. 그 다음에 접근 권한 부분에 해당하는 거죠. 이에스씨로 빠져나오면 편집 모드에서 빠져나오는 거고요. 어, V, V를 누르게 되면 범위 지정해 주는 거죠. Y를 누르면 복사되는 거죠. 다시 여기서 마찬가지 A 편집 모드로 갖고 우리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붙여놓을 거니까 예, 여기서 P 쳐주면은 붙어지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지면 이제 어, 기본적인 위쪽에 데폴트 서버에 해당하는 서버 세팅에 해당하는 내용과 아래쪽에 virtual hosting에 해당하는 내용이 일단 어, 씨지아이까지 PHP 씨지아이까지 적용되지는 형태로 일단 가상 호스팅까지가 완료가 되집니다. world 점 base 이십일 점 com으로 해서 일단 어, 다음과 같이 index 피에이치피가 열리게끔 세팅을 한 거고 PHP 칠 점 이 소켓을 읽어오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더블유큐로 저장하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피에이치피가 우리가 정상적으로 연동이 되졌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거고, 피에이치피가 연동되기, 되지기 위해서는 먼저 PHP 에프피엠을 스타트를 한번 해준다고 그랬죠. 소켓 파일이 만들어져야 된다 했으니까요. 지금 현재 있어서는요, 소켓 파일은 var run 디렉토리 안에가 있습니다. var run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 디렉토리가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소켓 파일이 생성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요, 어, 피에이치피라는 디렉토리가 있는가 봐보십시오. 피에이치피라는 디렉토리. <coughs> 자, 여기에 피에이치피라는 디렉토리가 있죠. 그죠? 자, PHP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PHP 칠 점 이 소켓이 지금 현재 만들어져 있는 게 보이네요. 어, 스타트를 안 해줬는데 자동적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이상하다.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은요, 혹시 모르니까 서비스 해주고요. PHP 칠 점 이 다시 에프피엠 start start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줘야 정상적으로 일단 소켓이 만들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일단은 뭐 소켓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마 세팅하면서 만들어진 것 같네요. 자동적으로. 일단 이게 라즈베리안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PHP 세팅까지 했고요. 엔진엑스까지 세팅을 했죠. 그러면 우리가 피에이치피가 제대로 연동이 됐는지, 그 다음에 아까 C 라이브러리하고 막 이거 다 깔았죠. 확장팩까지. 그죠? 그러면 제대로 연동이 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네. 자, 일단은요, 어, 홈 디렉토리 위치를 우리가 엔진엑스에서 루트 디렉토리 위치를 홈으로 바꿨죠. 그러면 현재 루트 디렉토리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일구일육팔공이에서 이렇게 치게 되면, 아, 페이지가, 아, 엔진엑스를 재스타팅을 안 했네요. 이제 보니까요. 자, 서비스 nginx restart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죠? 엔진엑스도 우리가 홈 디렉토리 위치, 그죠? 루트 디렉토리 위치를 우리가 변경을 했잖아요. 변경을 했습니다. 루트 디렉토리 위치를 아까 이티씨에 엔진엑스에 site available에, 그죠? 예. 브이에이 데폴트로 해가지고 바꿨죠. 홈 디렉토리와, 그죠? 홈 베이스 이십이라는 계정 디렉토리 안에, 그죠? 그래서 홈 디렉토리로 우리가 이미 여기를 바꿨기 때문에 이제 어, var www html이라는 그 위치에 있는 예, var www 그렇죠? html 이 안에 있는 인덱스 파일을 읽어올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새로 고침 한번 하면 이제 forbidden 해가지고 페이지 찾, 찾지를 못하고 있죠. 인덱스 파일을요. 그렇죠? 왜요? 홈 디렉토리로 바꿨기 때문에요. 그래서 루트 디렉토리 위치에 있는 걸, 그죠? 홈 디렉토리로 바꿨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을요, cp 모든 것 점 모든 것, 그죠? var www html 있는 모든 파일을요, 어디로 복사합니까? 홈 디렉토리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홈 디렉토리 가면 예, 인덱스 파일이 생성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예. var www html 이 위치에가 엘에스에서 슬래시 var www html 여기를 보게 되면 여기 인덱스 파일 하나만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걸 홈 디렉토리로 그대로 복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새로 고침하게 되면 예, 인덱스 페이지가 열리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information 파일을 확인을 해보는 거죠. 도커에서 보이듯이 vi info 점 php 이렇게 치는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어, 연동을 확인하기 위해서 가로 열고 물음표 php 구문이죠. php info 함수, 그렇죠. php info 함수를 넣어주고 물음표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게 되면 어, 연동이 된 건지를 확인할 수 있는 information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information 페이지를 info 점 피에이치피로 하나를 만들었죠. 자, 그러면 일구일육팔공이 슬래시 info 점 php 하게 되면 information, 그렇죠. 홈 디렉토리에 넣는데 info 점 피에이치피로 홈 디렉토리에 넣는데요. 아, 일단은요, 피에이치피를 한번 rvse 칠 점 이 에프피엠 네. 다시 한번 어. 예, 열리네요. 아, restart를 한 번 더 해줘야 했었는데 안, 했, 안 했던 것 같네요. 자, 다음과 같이 어, PHP information에 해당하는 어, info PHP 파일이 열렸고요. 연동 여부는 다음과 같이 쭉 내려가서 보게 되면 우리가 설치했던, 그죠? curl 설치가 되셨죠. 그 다음에 밑에 어, gd 설치되어 있고 밑에 iconv도 있고요. mbstring 있고요. 마이에스큐엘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형태로 쭉 네, 이제 쭉 이렇게 해서 연동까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어, 이번 시간에는 여기 지금 어, PHP information, 그죠? 요 부분까지 먼저 설치를 하고요. 어, 영상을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우리가 MySQL 서버를 탑재를 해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phpMyAdmin까지 해서 디비도 생성하고 그리고 나서 워드프레스를 탑재하는 형태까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 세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좋은 영상 네 번째 영상으로 찾아뵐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